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시경물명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갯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이 되겠습니다. 복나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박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숙우견의 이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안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기러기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보로 되어 있습니다. 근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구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로 되어 있고 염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염소를 이렇게 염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표가 되겠습니다. 바독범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왈 계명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로 표기가 되어 있고 물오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녀 동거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슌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일일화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산유부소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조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가 되겠습니다. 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흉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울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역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문지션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려로 되어 있습니다. 곡도소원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되겠습니다. 밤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출기 동문의 시가 되겠습니다. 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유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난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샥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경원의 곤지오, 여기부터는 이제 시경원의 곤지오가 되겠습니다. 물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풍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명의 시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개로 되어 있습니다. 닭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로 이 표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낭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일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미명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뉴로 되어 있습니다. 버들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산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